조용 조용. 오늘 수업 시작하기 전에 소지품 검사 먼저 할 거다. 찔리는 거 있으면 책상 위에 지금 다 꺼내. <gasps> 어떡하지? 윤장미. 네가 그렇게 화장품을 많이 가지고 다닌다는 소문이 있어. 아, 쌤, 저 진짜 아니거든요. 잔말 말고 다 꺼내놔. 아, 진짜, 쌤. 저 요새 화장품 하나도 안 갖고 다닌다고요. 어? 진짜 없네. <clears throat> 요새 공부 열심히 하나 봐. 앞으로도 딴짓하지 말고 공부 잘해. 거봐요, 쌤. 저 요새 화장품 안 갖고 다닌다니깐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윤짜미입니다. 오늘은 흐려져가는 기억 저편의 기억의 끄트머리를 부여잡고 소지품 상황극을 한번 해보았는데요. 요즘도 소지품 검사 같은 거를 하나요? 우리 때는 진짜 많이 했었는데. 암튼 앞에서 잠깐 보셔서 벌써 눈치채셨겠지만 오늘 같이 뜯어볼 화장품은 짜잔! 토니모리 마이스쿨룩스 학용품 화장품! 예! 실제로 써봐달라는 요청도 정말 많았고요. 또 저도 생긴 게 너무 재밌게 생겨가지고 궁금해서 사와봤거든요. 그런데 내가 사온 다음 날부터 세일 들어갔어. 아, 맨날 내가 사면 그 다음 날부터 세일이야. 이게 개당 5,900원 뭐 이런 정도였거든요. 근데 마음에 드는 걸 담다 보니까 아이라이너 2개, 연필 아이브로우 2개, 그리고 이거 입술에 바르는 펜슬 4개를 골랐거든요. 그리고 또 토니모리에서 틴트가 또 이쁜 게 많잖아요. 그래서 틴트 하나를 골랐는데 총 62,000원이 나온 거예요. 토니모리에서 62,000원? 아, 그런데 하필 내가 제일 좋아하는 빨간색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일단 빨간색은 포기하고 그렇게 62,000원어치만 사왔거든요. 근데 암만 생각해도 나는 빨간색이 너무 갖고 싶은 거죠. 그래서 집 근처에 있는 토니모리에는 <laughs> 싹 전화를 돌려서 <laughs> 빨간색이 있는 데를 찾아냈어요. 그래서 세일 중에 3개를 더 사와가지고 12,390원어치를 더 샀거든요. 총 74,390원!
<laughs> 진짜 학용품처럼 깜쪽 같다고는 하는데 혹시나 갖고 다니다가 걸리셔도 여러분의 등짝을 제가 책임져 드릴 수는 없다는 점 미리 미안합니다. 우리 때는 그 빨간색 나오는 니베아 체리향이었나? 그거밖에 없었는데 진짜 요새 세상 참 좋아졌다. 그럼 지금부터 같이 물건을 뜯으면서 얘기해봅시다. 먼저 뭐부터 뜯어볼까요? 토니모리 마이 스쿨 룩스 HB 브로우 펜슬! 예! 제가 머리색이 지금 되게 어두운 거의 까망에 가까운 브라운인데 어쨌든 브라운이에요. 그래서 어느 쪽이 더 잘 맞을지 집에서 천천히 써보려고 두 개나 집어왔습니다. 레알 쌩얼 브라운하고 영까망 블랙이에요. 한번 뜯어볼게요. 아, 지금 손톱이 너무 상해서 내일 쉬고 있어요. 레알 쌩얼 브라운부터. 아! 개봉 후 교환 환불이 불가합니다. 당연하죠. 예! 이것도 까망 블랙도. 예! 아, 여길로 색깔을 알 수 있는 거구나. 그죠? 여기 색깔이 미묘하게 다르네요. 손등에 칠해볼게요. 오늘은 손등에 아무것도 안 발랐어요. 보자. 오! 브라운이에요. 한 번만 쭉. 근데 색깔은 되게 예쁜 브라운이에요. 진짜 코코아색 같은 브라운? 막 빨갛지도 않고 노랗지도 않고. 오, 좀 딱딱한 느낌. 그죠? 느낌이 좀 딱딱하죠? 눈썹을 이렇게. 이렇게. 오, 잘 그리는데? 오, 색깔 괜찮은데? 이거 저건가 봐. 이렇게 돌려서 막 나오는 게 아니고, 그죠? 돌려서 나오는 게 아니고 아예 이거 채로 그냥 이렇게 깎아버리는 건가 봐요. 이거 채로 한번 깎아볼게요. 아니면 어떡해? 플라스틱이라서 막 깍깍깍깍거리면 어떡하지? 하나, 둘, 아! 오! 아! 깎인다! 오! 우와! 진짜 연필같이 이거 째로 깎아버리는 거예요. 이게 안 깎은 거고요. 깎으면 요렇게 돼요. 깎아서 쓰는 거였어. 근데 한 번에 막 그렇게 잘 그려지는 것 같지 않은 느낌? 이렇게 여러 번 왔다 갔다 해줘야 되는 느낌?
이렇게 요런 느낌입니다. 그럼 이번에는 영까망 블랙도 한번 해볼게요. 한 번에 그렇게 잘 안 그려지네? 되게 딱딱한 타입인가 봐요. 막 잘 부러지거나 그러진 않겠는데 그러면? 근데 잘 안 그려져요. 한 번에. 여러 번 왔다 갔다 해야 돼요. 그죠? 오! 부러졌어. 영까망 블랙도 한번 깎아서 써볼게요. 내가 뿔겼거든요. 아! 아! 이러다 몽당 연필 만들겠어. 망했다. 큰일 났어. 한참 뒤에 있어요. 깎으면 깎을수록 계속 부서져서 안 깎여요. 이러다 몽당 연필 되겠다고. 아! 이러려고 산 게 아니란 말이다. 아, 요만큼 나왔으니까 더 부러지기 전에 다시 한번 손등에 해볼게요. 아, 깎으니까 진짜 잘 된다. 이건 거의 아이라이너급으로 까만데? 우리 왜 가끔 땀나면 여기 눈썹 같은데 이렇게 할 때 있잖아요. 그러니까 한번 이렇게 한번 해봐요. 아, 더워. 땀이 왜 이렇게 나지? 어? 아, 더워. 땀이 왜 이렇게 나지? 아이고, 덥다. 땀이 왜 이렇게 나지? 아, 덥다. 우와! 잘 안 지워져! 됐어, 됐어, 됐어. 이렇게 문대서는 잘 안 지워져요. 근데 또 땀이랑 섞여서 이렇게 문지르면 어떻게 될지 몰라, 그죠? 그럼 가지고 다니면서 또 그려주면 되죠. 아, 냄새 좋다. <laughs> 나 맨날 그냥 물티슈로 닦다가 이번에 클렌징 티슈 사은품으로 받았지요. 얍. 역시 클렌징 티슈로는 지워질 수밖에 없겠죠? 클렌징 티슈니까요. 깨끗하게 지우고 이제 다음 제품 또 발라봐야죠. 좋아요, 좋아요. 아, 좋아요, 좋아요. 오, 클렌징 티슈가 되게 잘 지워지네. 이 펜슬 깎기에서 자꾸 이게 부러져가지고 벌써 <laughs> 몽당 연필이 되었지만 중요한 건 아이브로우 펜슬은 오늘의 에이스가 아니었습니다. <laughs> 그렇게 생각하는 수밖에 없어요. 그리고 짜잔! 사무용 지우개 연필 8개 1,000원! <laughs> 알겠어요. 진짜 장난 안 하고 보여드릴게요. 짜잔! 토니모리 마이 스쿨룩스 4B 라이너 펜슬 숨먹 브라운하고 핵까망 블랙이에요. 오! 와, 근데 진짜 디테일 쩐다. 이거는 4B고 이거는 HB래요. 진짜 연필 같다. 티 안 나게 또렷해지는 얼짱 눈매. 쓱싹쓱싹 4B 연필 라이너.
뜯어볼까요? 순맛 브라운부터. 이거 말고 또 그레이인가 있었던 것 같은데 저는 아무래도 브라운하고 블랙을 주로 쓰다 보니까 그렇게 사와봤어요. 아, 설명이 여기 엄청나게 써있었네. 어릴 적 쓰던 연필 느낌 그대로! 진짜 같은 연필 모양 용기. 마치 사비 연필처럼 크리미하고 자연스러운 발색. 본연의 부드러움 덕분에 밀리거나 아프지 않으며 번짐 없는 피칭력. 선명한 발색력으로 초보자들도 쉽고 깔끔한 눈매라인 완성. 눈썹 펜슬이랑 생긴 건 똑같아요. 그럼 얘가 더 진하겠네, 사비니까. <laughs> 뭐야. 뭐야? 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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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양이가 할킨 자국 같이 됐는데? 그죠? 이게 겉면이 좀 코팅돼서 잘 안 될 수도 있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이걸 깎아서 좀 안에 부분이 나오게 해봅시다. 또 몽당 연필 만드는 거 아니야 이거? 근데 이 정도면 될 것 같아요. 됐어요. 그만 그만 그만. 에, 됐어요 됐어요. 되게 안 그려지네? 우와, 게다가 부러짐. <laughs> 똥만! 아니, 이걸 5,900원에 사왔다고 나? 아니야, 나의 토니모리가 이럴 리 없어. 다시. 아, 된다 된다 된다. 이제 되게 잘 그려져요. 보세요. 짜자잔. 오! 그럼 그렇지. 나의 토니모리가 그럴 리 없어. 고동색 같은 거다, 그죠? 이쁜데? 되게 잘 그려져. 우와! 됐다, 됐어. 됐죠, 됐죠? 하나, 둘. 우와. 세게 문질러도 뭐 그닥. 우와! 안 지워지니까 되게 좋다. 이번엔 깜장도. 안 돼, 제발. 제발 그려줘. 내 샤프너가 좋지 않아. 제발. 여기서 그냥 깎아버리자. 그래. 이것도 깎아볼게요. 깎기 싫어. 아, 그냥 처음부터 잘 그려지게 만들어주지. 아씨, 저 샤프너가 구려. 옛날에 그 메이블린 것도 다 갉아먹었어, 제가. 내가 왕년에 연필 깎던 실력으로 좀 어떻게 깎아봐? 아이고, 아이고. 나는 그냥 깎는 거 말고 돌려 쓰는 거 써야겠다. 엄청 지저분해졌어요. 이게 뭐야, 내 거 사자마자. 네, 아주 내 왕년의 실력 어디 갔는지 모르겠습니다. 네, 그래서 색깔 한번 봅시다. 팔이 후들후들거려. 아, 좋네.
오! 아주 솜검댕이 같이. 어우, 좋아, 좋아. 부드럽다. 눈에 진짜 잘 그려지겠다. 엄청 부드러워. 그죠? 근데 난 깎는 게 일이라니까 아주. 안녕. 오, 이런 부드러운 라인까지도. 그다음에 이렇게. 얇은 것도 괜찮네. 하나, 둘, 셋. 나쁘지 않아. 와. 와, 브라운이 진짜 안 번진다. 오, 클렌징 티슈로는 몇 번 무리 없이 잘 지워져요. 덮어놓고 있다가, 아이, 그래도 꽤 세다. 느낀 점. 아이브로우 펜슬은 그나마 좀 처음부터 좀 잘 그려지는 편인데 이 아이라이너 펜슬은 처음에는 약간 딱딱하게 만들려고 코팅 막 같은 게 좀 씌워져 있는 느낌이에요. 그래서 처음에는 진짜 안 그려져서 펜슬로 샤프너로 깎았는데 샤프너로 깎기에는 좀 물컹한 것 같아요, 펜슬 자체가. 근데 막상 손등에 그려보면 너무 부드럽게 잘 그려지는 거지. 잘 지워지지도 않고. 아, 애매하다. <laughs> 그냥 이렇게 돌려 쓰게 만들어줬으면은 나는 되게 많이 썼을지도 몰라. 토니모리 씨, 나 같은 애들을 위해서 이거 돌리는 걸로 한 번만 다시 해주면 안 돼요? <laughs> 아무튼 그려지는 건 잘 그려지고 눈 댔을 때도 거의 뭐라 그러지? 이렇게 밀려나오는 것도 브라운 컬러는 진짜 없었고, 그리고 블랙은 너무 많이 이렇게 떡이 져서 조금 밀리긴 했는데 그렇다고 지워지는 느낌은 아니었어요. 또 사용해보고 땀을 흘려봐야 알겠지만 아무튼 이렇게 쫙 잡아 당겼을 때는 괜찮았어요. 아, 근데 생각해보니까 그러네. 우리 연필을 이렇게 돌려서 깎잖아요. 그러니까 깎게 만들었나 보다. 진짜 학용품처럼 만들려고. 그죠? 아, 그래도 나는 이렇게 내가 깎는 거보다 이렇게 돌려 쓰게 해주세요. <laughs> 검은색들이 오늘 피를 좀 많이 봤습니다. 몽당몽당해지고 있어요. 다음 물건으로 넘어가 보도록 하죠. <laughs> 저기 이거 누가 왜 만든 거예요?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재미있게 보셨다면 좋아요 꾹 눌러주시고요. 채널 구독 아직 안 하신 분들은 채널 구독도 부탁드릴게요. 그럼 우리는 다음에 또 재미있는 영상으로 다시 만나요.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